불러봐도 울어봐도 못 오실 어머님을 원통에 불러보고 땅을 치며 공부해도 다시 못 올 어머니야. 불조한 이 자식 생전에 지은 죄를 엎드려 빕니다. 어머니, 뭐가 그리 급해 빨리 가셨나요? 이 도려 자식 어머니 보고파 매일매일 눈물 속에 지냅니다. 어머니, 너무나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어머니, 하늘에서는 잘 살고 계시겠지. 어머니, 이 딸년 잘 되기만을 어머니 빌어주십시오. 어머니, 보고 싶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아니 터지도록 피땀을 흘리시며 못 믿을 이 자식에게 그리 그녀 가시고 고생하신 어머니여, 드디어 이 세상 눈물로 가셨나요? 그리 어머니, 어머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이천십구 년 모두 굽일 좋은 일 다 보내시고 이천이십 년 여러분 또 정말 우리 활기찬 우리 또 그리고 여러분 하시는 사업 모두 다 이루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고 항상 가정 가정마다 행복하고 항상 늘 행복과 기운을 드리겠습니다.
운명의 철퇴가 온몸을 내리쳐 머리엔 비가 솟고 온몸은 부서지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저승가막 타고서 저승사자 세우고 산천길 떠나간다. 간다 간다 나는
박수 한번 주세요.
간다. 여기 오색 물가 온몸을 더럽혀
자, 우리 초를 양쪽에서 그러니까 칠십 개 묶음을 해서 자, 이 뜨거운 초물을 우리 남자간 여성이 우리 온몸에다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소원을 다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저승길.
어리석고 바보 같은 못난 중생아, 법장 수면 다 보시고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어이 저승 가려 하나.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박수! 이 한 몸을 이끌고 혼자의 현실을 해서 이 뜨거운
가시밭길
몸을 이끌고 이 뜨거운 촛불에 여러분 항상
찢기고 비가 나니 주한 옷
소원소원 가정가정마다 이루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리겠습니다.
걸친 흉을 혓바닥 넘치대네. 여보시오 여보시오 저승 사장님, 지옥 말고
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주세요.
나보고 가는 길 좀 열어줘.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박수! 힘찬 박수 한번 주세요. 여기 계신 분들만 항상 대박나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리겠습니다. 어우, 어우, 감사합니다. 예, 일단 어디 봐. 누가 또 미안하다. 거꾸로 다 거꾸로. 자, 어디 봐. 예. 돈은 내가 챙길게. 걱정하지 마. 예, 저희, 예, 어, 감사합니다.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어우, 아, 자기가 또, 내, 가만히 또 내가, 내가 주워 올게, 가만히 있어봐. 감사합니다. 아, 아, 그, 어, 공작새, 야, 야, 불거래 한번 더 하자. 돈 좀. <laughs> 미안해. 알았어. 또 올라가네. 또 올라가네. 또 올라가네. 아우, 예. 음, 음, 아우, 음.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예. 예. 그래도, 어, 음. 알았어. 마이크 한번 줄게. 예, 한번 줄 테니까, 노래는 니, 내가 할게. 예, 자, 음. 돈 갖고 가시더라고.
네, 아무쪼록 이제 몇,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예, 그 예분을 처음부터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예, 이 한 몸을 보살지라 갖고 예, 항상 가정에 두루두루 예, 좋은 일 가득하시고 행복 가득하시라고 제가 예, 오신 분들 진짜 한 분 한 분 다 생각하면서 제가 했으니까는 아무쪼록 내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그리고, 그 내가 미안한데, 그, 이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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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계시는 분들 다 봤잖아. 내가 이따 한 시간 있다 다 쫓아보낼게. 또, 그, 이따가 한 두, 세, 한 열두 시 때가 또 해야 되는데. 이제 보는 사람 내가 카드 시킬게, 알았지? 자, 그러면은, 우리 앞에 계신 분이 한 분, 한 분 주신 분들은, 예, 요 소중하게 저희들이, 아, 뭐 하냐면요. 우리 그, 이, 진짜 우리 연말에, 예, 우리 좋은 일을 제일 많이 합니다. 제가 우리 복지관에 우리 그 요양원에 제가 그 행사를 무료 공연을 많이 갑니다. 우리 거기서, 우리 물론, 예, 뒤에 나추세 선배님도 많이 다녀요. 근데 고작 저희들 그 다니면서, 예, 그 우리 또 쓰도록 하고, 이왕 우리 뒤에서 부끄러워서 못 나오신 분들에서 정말 열심히 생각했다면은 우리 제가, 아, 한 바퀴만 우리 그 초심이가 돌고 제가 각설이토는 한곡하고 부담 갖지 말고 십 원짜리 백 원짜리 천 원짜리도 괜찮습니다. 부담 갖지 말고. 그리고 혹시 돈을 안 갖고 오신 분들 저 뒤에 카드도 됩니다. 예, 맞지? 예, 그리고, 예, 차고 있는 팔찌 목걸이 그런 것도 받습니다. 예, 그러니까 집문서 그건 안 된다. 지금 갔다 오면 삼 일에 못 온다고 하시나요? 그거는 그건 이야기하지 마라, 그거는. 예, 자, 어, 예, 알아서 미안하다. 그냥 한 분, 두 분, 우리 또 이렇게 동냥해 주시면은 우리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주십시오. 각설이 타령 갑니다. 일자나 한 장을 흘러. 이거 빼라, 그냥. 이거 불고. 싫으면 즐겁지 못 믿겠네. 불에 있잖아 들고나. 그, 그, 그 여보, 여보, 이 사람을 쳐다보지 말고 누구냐 그게도 돈을 쳐다봐라. 예. 지금 사람 볼 정신이 아니다 지금. 알았지? 뒤에 봐, 돈 봐, 돈 나왔다.
날아든다. 내 세상잖아 들고나 보니 사월이라 돈 나왔다. 그것만 너굴 겨워 밝혔구나. 다섯에 오잖아. 야, 너 돈 짱 받지 마. 너 뒤진다 걸리면 이게 다 보고 있다. 천여청. 야, 야, 여보, 여보. 야, 사람 보지 마. 돈 받아. 가시네, 저기야. 그것도 나왔나? 미안하다. 조심하. 야, 야, 이제 봤다. 야, 여기, 야, 야, 돈 나왔다, 우리. 야, 야, 여기 돈 나왔다, 우리 엄마 지랄하고 다. 어. 저, 저, 저 돈 나왔다. 빨리 가. 야, 저거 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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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렇지. 야, 야, 돈 나왔다. 이 씨발, 누구냐 크게 뜨고 쳐다봐라. 돈 나왔다. 어, 엄마 색깔 바뀌었다, 그거. 아이고, 세상에. 저 한 군데만 자꾸 가노. 고마워요. 누가 좋으시고, 나만 내, 나만 내 십자 한 장이 남았구나. 십리 백리 가는 길에 돈 나왔다, 이거 지금. 허허, 품바가 잘 돈다. 허허, 품바가 잘 돈다. 야야야, 지시. 야, 돈 나오시면 음악 끊어라. 야, 진짜 다 나오시면. 야, 그리고 이쪽으로 저쪽 가시자. 돈 훔치지 마라. 이거 되게 훔쳐나고 있잖아. <laughs> 다 보인다. 야, 일로 와봐라. 니, 니, 니 누구 닮아가나? 오빠 닮아가나? 이 돈을 가면서 어깨를 지랄한다. 이거 지랄, 돈 훔치고 지랄하고 있다. 어, 이것도 진짜 닮아간다, 지랄. 아니, 하나 보냈길래 하나가 또 지랄하라고. 야, 나 환장한다. 일로 와봐라. 아이고, 어, 에? 아유, 어깨는, 여기 있네, 여기 있다. 보인다, 이거. 야, 이거 지랄하고. 아, 어? 저 뒤에 기다리고 있다, 남자. <laughs> 저, 죄송합니다. 예, 죄송해요. 예, 예, 저, 저 꼬닥 쳐다보고 있다, 지금. 그래도 고맙잖아. 그죠? 예. 그리고, 어, 혹시 그, 이거 누나 이거, 이거, 이 퍼런 거 주려고 꺼냈는데 잘못 꺼냈는 거 아닌가, 이거? 색깔 바뀌어갖고. 어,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는 또 오만 원짜리 준다 하니까 이거 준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어쨌든 고맙다, 그냥. 어쨌든 받아라. 어쩔 수 없다, 그냥. 바꿔주긴 뭘 바꿔줘. 그만 바꿔주라, 이거. 귀찮아, 그냥 바꿔주라, 그래. 가만히 있지. 예?
다 채우고 오천 원밖에 없었다고. 괜찮다. 카드, 카드 된다. 네, 카드 된다. 카드 있다. 안 가봤다고. 어, 알았다. 알았어요. 그러면 누나는 해보고 집에 바로 가겠네. 그럼 끝까지 앉아, 앉아, 앉아 있으려고. 저 보내야 된다. 왜 보내지? 돈 없다 하는데 왜 따먹고. 어, 그냥 알았어. 그래. 알아서 냅두자, 그냥. 그래, 그래서 뭐, 알았어. 그냥. <laughs> 내가 웃자가는 소리다. 예, 예, 이따 가. 응. 잘해요. <laughs> 굉장히 감사합니다. 예, 이쪽도, 이쪽, 이쪽도 인사 잘해, 굉장히. 어, 어, 저, 또, 또, 잘해. 저 돈 안 나올 때 인사 좀. <laughs> 아니, 인사해라, 인사 잘할게. 어, 아, 그래. 어, 아, 아이고, 저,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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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치워야 돼. 내가 치우고 이제, 아, 누가 나오냐면은, 우리 집에서 제일 이쁜 미녀입니다. 음, 엄청 이뻐요. 네?